자, 단서를 찾아라. 로그 n의 정수 부분이 삼이고, 아, 이 단서는 이제 우리가 하도 많이 봐서, 그죠? 어, 쉽게 딱 단서가 느껴져. 로그 n은 정수 부분이 삼이니까 삼 점 얼마 얼마 될 거야, 그지? 하지만 삼일 수도 있으니까 삼부터 사보다 작다. 아, 이제 이 단서는 좀 우리가 느낌이 온다. 이건 또 못 보던 단서인데? 아니, 무슨 소수 부분을 더해, 더하면 뭐 일이 된다라는 단서와 소수 부분이 같다라는 단서를 했는데 이건 또 뭐냐고. 응? 야, 이것의 소수 부분이 요것의, 요것의 두 배래. 그러니까 누가 더 큰 거야? 얘가 더 크네. 그죠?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가 알고 있는 단서로 얘를 좀 표현을 바꾸면 이것을 두 배 한, 응? 이것을 두 배 한 소수가 저거랑 같네. 저거랑 같네. 어때? 이렇게 하면 좀 우리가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단서로 변하지 않냐? 그러니까 로그 n 사분의 n의 소수와 이거 두 배 해. 이 로그 n의 소수와 같다. 자, 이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단서로 바뀌었지. 그죠? 그러면 이제 뭐라고 합시다. 둘이 빼야 돼. 근데 큰 데서 작은 거 빼는 거니까 얘가 더 큰 건 알겠지? 야, n제곱하고 여기 사분의 n하고 누가 더 큰지 모르면 말이 안 되겠지? 그래서 이 로그 n에서 로그 빼는 거다, 이거. 사분의 n, 사분의 n자를 쓰려고 그럴 거야, 이렇게. 이게 정수다. 그치? 정수야. 따라서 이제 뭐 빼기가 되냐, 이거? 뭐 딱 뭐 이렇게 한마디로 안 되네. 그러면 얘를 일리 올려, 이렇게. 됐어요? 음. 그리고 로그의 차는 진수의 몫이잖아. 그러니까 로그 어 뭐라고 써야 돼? 어 사분의 n 분의 n제곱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거 분의 이거 되는 거니까 로그 n분의 사엔제곱 사엔 되는 거네. 그치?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게 정수라니까 정수, 정수. 야, 로그 사엔이 정수인데요?
자, 그런데 이거는 뭐냐? 지금 이게 로그 사엔이 정수라는 건 알겠는데 여기서 보면 여기서 n을 추적할 수 있지, 그죠? 이거는 십의 이게 같은 로그로 바꾸면 이런 뜻이잖아요. 이건 로그 십의 삼 제곱 여기서 나온 거잖아요. 로그 n, 어? 그 다음에 여기는 로그 십의 사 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n이 여기서 추적이 되지, 이게 n이. 그러니까 n은 천부터 만보다는 작은 거야, 이게. 그러니까 여기 이게 정수이기 때문에 이 사엔이 사엔이 어, 정수라는 얘기는 뭐 저게 십의 거듭제곱이 되잖아. 뭐 십 또는 백 또는 천 또는 만 이런 식으로 가야지야 이게 어? 어, 로 여기 밑에 십이 있으니까 이게 여기가 십 그러면 이거는 일, 사엔이 백 그러면 이건 이, 이런 정수가 되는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사엔이라는 것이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사를 곱해보면 이게 사엔으로 바꿔주면 이건 사천부터 어? 어, 사만보다 작아지는 이런 얘기가 되는 거네. 그럼 뭐 얘기가 끝났네. 사엔은 십, 십이 돼도 되고 백, 천, 만 이렇게 나가는데 이거는 또 사엔은 사만보단 적어. 이, 이거 다음에는야 십만이야, 야 십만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근데 사엔은 사천부터 사만 사이니까 천상 이거 뭐 만으로 가야 되겠다. 사엔이 이렇게 되네. 사천, 아니 만이 아닌데? 만은 안 들어가는 건데? 여기서 자꾸 질문이 들어오는데요. 선생님, 사만, 아니, 사천하고 사만 사이에 오천, 육천, 칠천, 팔천, 구천 뭐 많지 않아요? 근데 그게 십의 거듭제곱이야? 그러니까 이거 보세요. 사엔이 얘가 정수라는 말은 십, 백, 천, 만, 십만 이런 것만 되는 거잖아요. 이천이 정, 이것이 십의 제곱이에요? 십의 뭐, 몇 제곱하면 이천 되는데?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는 사엔이 누구밖에 안 돼? 만. 만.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그래야 십의 제곱이 되는, 거듭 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 여기가 정수가 되는 거고. 그러면 n은 얼마가 돼요? 이천오백. 그래서 우리 여기다가 n은 이천오백이다. 이렇게. 아휴, 이만. 이천오백이 되는 거지. 그치? 사로 나누면 이거 이십오잖아. 이렇게.